안녕하세요. 가성비 식당 찾아다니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 출동한 곳은 간석 자유시장입니다. 오늘은 처음 먹어보는 음식을 먹으러 왔어요. 내 가성비 맛집을 소개한다 코너가 되겠는데요. 감슬감님이 추천해주시는 오리집인데, 오리집 보통 가격이 센 편인데 세상 착한 가격으로 운영하시고 있어서 얼른 공략하러 왔습니다. 시장 구경은 잘했고요. 가성비 식당은 찾지 못했습니다. 간석자유시장 로컬 주민분들의 가성비 제보 부탁드릴게요. 간석 자유시장에서 옆구리로 나오면 요렇게 오늘의 식당 또또오리가 나옵니다. 좌표 확인하시고요. 간석자유시장 옆구리에 찰싹 붙어 있습니다. 또또오리라고 검색을 하셔야지 좌표가 보이더라고요. 사장님이 나오셨네요. 또자 들어가면 사람이던 식당이던 진국이던데 기대가 되는군요. 가격 실화냐? 작고 깔끔한 식당이더라고요. 연세 지긋하신 사장님 내외분들이 계셨습니다. 가격 실화냐고. 오리로스나 주물럭은 먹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탕이나 찌개 가격 육천 원, 칠천 원. 거기에 제육볶음까지 칠천 원이고 우리 형님들 음료 삼천 원 실화냐? 또랭이 음료 천오백 원 실화냐? 이천이십사 년에 정말 볼따구 꼬집어봐야 할 식당이네요. 오리탕 처음 먹어보는데 걱정되지만 가격이 착하니 시켜보겠습니다. 원산지 확인하시고요. 여기도 메뉴가 있네요. 칠천 원 오리탕 나왔습니다. 국밥 하나에 삼만 천. 마늘과 된장 잔뜩 주시고요. 오리탕 처음 먹어봐서 사장님께 여쭤보니 오리고기랑 들깨가루로 끓인 탕이라는데 들깨 때문에 고소한 향이 진하네요. 큼지막한 오리고기가 칠천 원짜리인데도 꽤 들어가 있습니다. 반찬은 살짝 부실한데 계란 후라이를 주시니 인정해야죠. 육천 원 찌개를 시켜도 요로코랑 똑같이 나온답니다. 또랭인 대만족. 그나저나 구성은 좋지만 오리탕이 생소해서 먹어보고 결정해야겠어요.
영. 요 녀석 보게? 살짝 걱정이 많았는데 좋은데요? 이 맛을 뭐라고 표현해야 하지? 어렵네요.
사장님, 맛있어요.
그냥 또랭이 입맛에는 잘 맞는 탕인데요.
예, 오리탕 맛있어요.
들깨향이 너무 강해서 베이스 국물 맛이 잘 안 느껴지는데 스물스물 감칠맛이 올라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단돈 칠천 원의 보양식 느낌의 탕이에요. 감슬감님 감사합니다. 또랭이 맛집 발견. 오리고기도 잡내 없고 쫄깃쫄깃. 특있으면 더 먹고 싶을 정도네요. 국물 자체는 간이 완벽한데 고기는 큼직해서 살짝 싱거우니 쌈장과 마늘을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탕 하나에 소주 한 병 때리면 만 원의 행복 완성이네요. 보양식으로 건강도 챙기면서 국밥에 소주까지. 걸쭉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쌉 강추드립니다. 처음엔 맛없을까봐 걱정했었는데 긴장감이 싹 풀리는 맛입니다. 오리고기 한 점에 쌈장 마늘 딱 털어넣고 쇠주 한 잔까지 딱 털어주면 완벽한 국밥이겠는데요. 오리탕이 이렇게 맛있는 거였군요. 처음엔 추천할 수 있을까 해서 사장님들께 말씀 안 드렸는데 유튜브는 모르시지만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리 기름과 강한 들깨 향으로 분명 호불호는 있을 수 있는데 또랭이처럼 처음엔 거부감이 있을 수 있는데 입맛에 잘 맞을 수도 있거든요. 여름에 비싼 보양식 대신에 가성비 오리탕 먹으러 와야겠습니다. 반찬은 살짝 빈약한데 육천, 칠천 원인데 인정해야 하고요. 써니사이드업으로 단백질 챙겨주시는데 감사해야죠. 여기가 총 십오 년 된 오리집인데 십삼 년 부평에서 장사하시다가 건물주가 건물을 팔아버려서 간석시장 쪽으로 이사왔다고 하시더라고요. 가격이 어떻게 이렇게 싸냐고 하니까 십오 년 전 가격 그대로이고 올리실 이유도 없다고 하시네요. 두 분이서 밥만 먹으면 된다고. 앞으로도 가격 인상은 없을 것 같다고 하셨네요. 이런 데가 진정 돈줄 나야 할 식당이죠. 이사 오시고도 마시더니 단골이 많이 늘어나셔서 어느 정도 손님은 있다고 하십니다. 오리집이다 보니 오리고기 종류가 잘 팔리는 편이고 찌개 백반들은 저렴하다 보니 점심에 많이들 찾으신다네요. 솔직히 한 그릇 더 먹을 수도 있을 만큼 맛있거든요. 그런데 오리탕 못 드실 분들을 위해 다른 메뉴를 먹어봐야겠습니다. 어이쿠, 보양 제대로 했네요. 캐캐캐. 또또오리 오리탕 따봉 받아라. 이 차는 육천 원 비지찌개로 주문했습니다. 김치가 들어간 비지찌개이고 콩나물만 더 달라고 말씀드렸어요. 대패 삼겹살이 많이 보이는 비지찌개이고 비지가 일반적인 비지 모양새가 아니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여기가 두부 만드는 곳이 아니니 직접 간 콩물로 비지찌개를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꺼끌거리는 비지찌개 느낌보다는 순두부찌개 느낌이 더 나던데 맛은 좋은데 일반적이진 않아서 좋아하실란가 모르겠네요. 또랭이도 꺼끌거리는 콩찌꺼기 느낌이가 없어서 살짝 불호입니다. 콜라도 주문했는데 작은 캔이라서 실망했거든요. 작은 거라서 천 원 받으시더라고요. 캐캐캐. 대패 삼겹살 같은 고기가 많이 들어가서 생각보다 많이 든든할 것 같고요. 질이 좋아 잡내 따위는 없습니다. 김치 맛이 강하지 않고 부드러워서 먹을수록 좋은 느낌이더라고요. 비지만 그 느낌이면 완벽한 비지찌개인데 아쉽더라고요. 흑유흑유. 그러고 보니 비지찌개도 킬러인데 가성비 비지찌개집을 본 적이 없네요. 제보 부탁드립니다. 캐캐캐. 또또오리 무조건 재방문이고 다른 메뉴들도 싹 다 점령하겠습니다. 오리탕은 무조건 먹어야 되고 찌개 종류들을 돌아가면서 먹어야겠네요. 가격 진짜 저렴하니 도전하시는 셈치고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격에 커피까지 주시다니 감사베리합니다, 사장님들. 고급 커피 모카골드 마일드 실화냐? 이완둑 잘 먹었습니다. 캐캐캐. 또또오리 꼭 방문해보세요. 간석시장의 보석과 같은 곳이네요. 그럼 또랭이는 뽀지게 먹고 돌아가 봅니다. 내일도 찾아올게요. 또 봐, 또 봐.